어디 갔어 공감이?
자, 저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차, 차, 차.
와, 참, 뭐 멀어서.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조용해졌어? 그러게. 선생님, 야.
또 김진태 미친 아줌마가 오셨네.
미친 아가씨.
아, 미친 아가씨야.
자, 차 조심하, 차.
그 멀리서
황교안 대표 만나시면요.
네.
김무성과 유승민이 사죄 없으면 내치락하세요.
네.
사죄를 탄핵에 대해서 잘못했습니다.
네. 네. 네.
하시면은 몰라도 그게 없으면 다 끝났습니다. 자유한국당. 그거 안 하면은 다 내치락하세요. 예. 아니, 그 지금 아까 진짜 말씀
아, 예. 재정회관 앞에.
아직까지 못 해가지고 안 죽고 다 죽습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왜 그런 기회를 겁니까?
그런 분 딱 5명만 있어요. 300명 중에 그런 분 딱 5분만 있어요. 나머지는 바깥도 못.
나무 거기세요.
알겠습니다.
안 하는데 뭐 안 하는데.
네, 네.
안 하는데.
아유, 뒤에서.
아이고, 따라간 사람 많은 건 같이 따라갑니까? 우리는 여기서.
예,
계속 이러죠?
여기만 그렇죠.
피곤합니까? 대단하시다.
아유, 또 저 소리 했다고 또 완전히
그 소리 잘하시고, 요 사람 그 소리 안 했는 것도 말고 안 됩니다. 잘하시죠.
여기 오신 분들은 그런데.
저는 배득하라고 합니다. 이름 좀 유명합니다. 잘 배워보십시오. 네, 제가 전국에 처음
성함 어떻게 되시라고요?
대득하라고 합니다. 대득하. 예.
아, 성이
대가.
배.
대.
근데.
예, 대. 예. 대. 근데 제가 우리 진태 원사한테 말씀드리는
위험하니까요. 차 조심하세요, 차.
이참에
와, 아이고.
와서 도와주신답니다.
선주 우리 선남.
예.
신부리. 신부리까지.
한다니까 제가. 자, 차 조심하 차. 월항이고 뭡니까?
아, 월항이시고.
예, 바로 옆에. 예.
예.
왼쪽으로 좀 최대한 붙어주십시오. 차입니다. 차 조심하세요. 차 왼쪽으로, 왼쪽으로.
네.
양정이 고등학교는 양정인데 우리 정미가
고등학교.
대일고등학교, 대일, 서울 대일.
아, 양정이 양정. 너무하고. 너무 차이가 보내드리겠더라고요. 정말로
명함 하나.
거의
제가
제가 얼마나 아름다운 분인지 지저주가
김호성이 누구랑 얘기하고 있으면 대충 봐도 음모를 꾸미고 있는 것 같은데. 요즘에 이런 말이지 않습니까? 어디선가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예. 아,
창호하고
보조를 찾아보니까 용용자가 사악한 길을 제거한다네.
의원님의 정계진 이름까지 다 적어주시네?
내가
네?
아, 우리 김진태 의원님도
그냥 수많은 지지자 중에 한 명일 뿐인데 다 기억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젊은 올라가십시오.
굉장히 오랜만이다 그런 것 같은데.
아, 벌써.
오신 분들 이거 하나씩 가져가세요. 예, 여기 있습니다.
아, 똑바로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배고픈데 잘 됐다. 이런 것도 주시네.
네, 입니다.
아유, 좋겠네.
시작입니다, 시작.
아, 여기
맛있게 드세요.
공사하시는 분들 건강하시라고 제가 용자로 선물 떡답으로 하나씩 넣어나가 주세요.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쇠말뚝 박은 거에 대해서 내가 제대합니까? 용자가 사악한 기운 제거하고 부귀영화 이렇게. 예, 그러세요.
맛있게 드시고 오실 때 쓰레기만
네, 수고 많습니다.
네. 동영상에?
공기가 좋아요, 여기 남춘천은. 네.
다 주려고 아니.
나 여기 처음 와봤어. 그러니까 나도 오늘 김유정 저기라 그래서.
예.
아이고, 좋겠다.
자, 쓰레기 주시고 다른 분 계세요.
어제 갔다가 오늘
저희도 진태사랑 환경사랑입니다. 여러분 쓰레기 주세요 같이.
아, 저기
왜 이렇게 빨리 올라갔는데?
벌써 내려가셔요?
이거 돼지 감자.
초점.
돼지 감자.
아, 그거 먹어. 저 안. 잠깐만, 잠깐만. 정수야.
가세요. 내려가세요. 자, 차 옵니다. 차 나가요. 차.
아, 여기 한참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차가 잠깐 정지하는 수밖에 없어요.
아이고. 아니 완전히 뭐.
아, 그래요?